환경 설정에 대한 내용이 있어요. 그림을 시작할 때 처음에 이제 환경 단축키부터 해가지고 환경 설정 많이 맞춰 드리는데, 우리는 이제 와콤이나 제가 클튜 기준으로 취미에서 많이 쓰시는 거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와콤 타블렛 쓰신 분들 이렇게 드라이버를 쓰실 텐데, 거기에서 이제 펜 설정에 들어가 주시면 돼요. 펜 설정. 막 복잡해 보이지만 결국에는 이 펜 탭에서 펜 초기 감촉, 여기 이 중간쯤에 이게 기본 설정이거든요. 근데 이 상태에서 사용자 지정 쪽에 가보시면요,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약간 이 왼쪽으로 이렇게 살짝 초기화하면 이렇게 밀려 있잖아요. 그죠? 대각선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초기 설정이. 요거에 대한 이제 뜻을 조금 알아야 돼요. 알고 스스로 조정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보시면은 크게 보면 똑같아요. 밑에는 펜 필압이 있고, 필압은 우리가 강약을 얘기하는 거예요. 강약. 힘을 얼마나 세게 주느냐 적게 주느냐 이걸 얘기하는 건데, 약하게 줬다 세게 줬다 약하게 줬다 세게 줬다 이렇게 힘의 강약을, 이걸 필압이라 그래요. 필압. 여기 보시면 왼쪽에 출력이 있죠. 출력. 이 출력 값이 왼쪽에 가 있을수록 이 화면에 이 터치하자마자 바로바로 빠르게 인식을 해요. 살짝 오른쪽으로 얘를 이동을 시켜주면 내가 화면에 대자마자 출력되는 게 늦게 출력되면서 이런 연한 선들을 뽑아낼 수 있게 돼요. 이런 이제 세팅 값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내가 아무리 힘을 적게 줘도요, 여기 화면에 터치한 순간 이 정도 세기로 나와요. 이 정도 세기로. 저처럼 출발 지점이 이렇게 연한 선을 뽑아낼 수가 없어요. 이런 연한 선을 뽑아내야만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점점 점점 여긴 살짝 어둡게 해주세요. 살짝 밝게 해주세요. 아, 여기 조금만 더 밝았으면 좋겠어요. 라든지 이런 미세한 컨트롤이 일단 안 돼요. 요 미세한 필압을 뽑아낼 수가 없기 때문에 점점점 연하게 점점점 밝게가 컨트롤하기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설정이 초반에 오신 분들한테는 제가 무조건 이걸 먼저 잡아드려요. 레슨을 오시면 이 필압에 대한 내용 스스로 알고 스스로 조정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추천하는 설정 값이에요. 그리고 여기를 우리가 delay를 줘가지고 살짝 밀어준 다음에 연한 선을 뽑아낼 수 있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 최대값을 살짝 왼쪽으로 저 같은 경우 이동시켜가지고 힘을 조금 덜 적게 해줘도 최대치를 뽑아낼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 화면에 터치하자마자 진한 선이 안 나와. 일단 합격이야. 일단 연한 거는. 그 다음에 최대 진하기. 잘 나오네. 내가 적당히 힘을 줬는데도 최대 진하기까지 잘 단계별로 조절이 잘 되면서 잘 뽑아주고 있어요. 이러면 테스트 합격이에요. 이렇게 하지만 제대로 필압 검지 레벨 조절을 하셨다고 볼 수가 있어요. 나는 와콤 안 써요. 클튜에서 해야 돼요. 와콤 쓰시는 분들은 1차적으로 이 설정 값을 따라갈 거예요. 클튜에서 따로 설정을 안 해도. 근데 와콤 없는 분들 있잖아. 그냥 뭐 나는 아이패드에서 해요, 뭐 이런 분들 있잖아. 그치? 이거 안에서 필압 조절을 하셔야 되는데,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근데 수강생 많이 가르쳐봤지만은 대부분 필압 조절 필요 없을 정도로 초기 값이 잘 잡혀 있어요. 그래도 설정을 해주고 싶다 하시면은 더 디테일하게 클튜 내에서 여기 필압 검지 레벨 조절 있잖아, 그죠? 이거 들어가면은 초기 설정은 이렇게 돼 있어. 근데 필압 그래프 표시를 눌러서 이렇게 나오면은 초기 설정이 이렇게 돼 있었다. 여기 바탕화면에다가 한번 힘을 줬다 풀었다 줬다 풀었다 줬다 풀었다 이렇게 하다가 줬다 풀었다 힘을 적당하게 줬다 풀었다 줬다 풀었다 줬다 풀었다 하면은 어떤 일정 수준의 그래프가 나올 거예요. 나와주면은 이 상태에서 요 왼쪽에 있는 이 값을 이게 한 번 더 누르면은 점이 추가가 되거든. 이렇게 추가시켜가지고 살짝 이렇게 아까 이 와콤에서 설정한 것처럼 좀 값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최대값을 이런 식으로 하고 이 정도로 맞춰가지고 좀 해주면은 와콤 설정과 비슷하게 예상으로는 연한선을 더 잘 뽑아낼 수 있고 힘을 적게 주어도 최대치까지 진하게 그릴 수 있을 거예요. 필압 검지 레벨 조정하는 거.